이번엔 소방청 상황실 연결합니다. 자, 문현주 소방장, 이 강원도 속초의 건설 현장에서 불이 났었죠.
네, 오전 10시 40분쯤 강원도 속초시 조양동의 오피스텔 신축 공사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화재가 발생할 당시 현장에 있던 근로자 등 130여 명은 안전하게 대피했지만 이 가운데 10여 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28층짜리 건물 5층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이는데 다른 층으로 번지지는 않았습니다. 용접 작업 중 불티가 튀어 불이 시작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자, 전북 부안에서는 이 축사에서 화재가 있었군요.
네, 오후 1시쯤인데요. 전북 부안군 하서면의 한 축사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축사 건물 2개 동이 모두 타고 돼지 1,150여 마리가 폐사했습니다. 불은 1시간 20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 경기도의 고속도로 휴게소에서도 불이 났었는데 인명피해는 없었습니까?
네, 사람이 없는 곳에서 불이 나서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오후 3시쯤 경기도 오산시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오산휴게소에 재활용 분리수거장에서 불이 났는데요. 휴게소 내에 주유소가 있어서 화학차까지 동원됐지만 다행히 불이 번지지는 않았고 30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지금까지 소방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